안녕하십니까, 나인골프 창모입니다. 저는 지금 홀컵까지 대략 일 미터 정도 남은 그런 숏펫을 연습하고 있습니다. 골프를 하시는 분들은 아, 이 정도 거리가 컨시드를 주고받기엔 아주 애매한 우정이 금가는 거리라고 하죠. 아, 그만큼 실패의 확률도 아주 높은 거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연습으로 사용하고 있는 클럽은 퍼터가 아닌 샌드웨지인데요. 숏퍼팅이 잘 풀리지 않았을 때, 또 어프로치 이후에 비교적 짧은 거리를 들고 있던 웨지로 마무리 퍼팅까지 했을 때 잘 됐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웨지는 자, 이렇게 공의 중간 아랫부분을 치게 되면 둥근 모양의 이 공을 헤드가 파고들면서 밑으로 이렇게 파고들면서 공이 헤드 페이스를 계단처럼 오릅니다. 이때 스핀이 막 걸리면서 결정되어 있는 로프트만큼 공이 떠오르면서 전진하는 원리인데, 어, 생각보다 이 헤드 페이스가 많이 누워있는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페이스로 공을 치는 것보다는, 자, 페이스로 이렇게 치는 모습보다 리딩 엣지가 공의 top을 때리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자, 이렇게 top을 때리게 되면 무회전 상태가 되기 때문에 공은 아주 잘 구릅니다. Top ball을 치면 그린 반대쪽으로 쉽게 넘어가잖아요. 휙. 여러분들 누구나 웨지로 퍼팅을 해본 적이 있으실 텐데요. 아, 웨지로 퍼팅을 하는 것은 헤드를 그대로 놓고 이런 식으로 굴렸을 때, 자, 공 밑으로 파고 들어가기 때문에 공이 점프를 하게 되기 때문에 헤드를 살짝 들어 올려서 공의 자, 중간 부분에 위치를 합니다. 퍼터에는 이 가이드선이라는 게 있지만 웨지는 이 방향을 잡아주는 그런 가이드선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감각적으로 헤드의 모양으로서 이 방향까지 맞춰가면서 쳐야 하는 단점은 있지만, 오히려 이러한 단점들 때문에 손목의 움직임도 최소화하게 되고 순간적으로 자, 어드레스 때 집중을 하게 돼서 좋은 스트로크를 하게 되고 이 리딩 엣지의 임팩으로 직진성이 굉장히 좋아지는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시간에는 웨지를 이용한 퍼팅을 위해서 어, 사용하다 버려지는 이런 웨지를 살짝 개조를 해서 쳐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샌드 웨지는 이 리딩 엣지가 잘 파고 들어갈 수 있게끔 약간 둥글게 생겼기 때문에 어느 지역에 맞느냐에 따라서 공의 구질, 방향성이 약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리딩 엣지를 일자로 만들어주는 그라인딩을 할 것이고요. 또 하나는 자, 공을 때리는 이 부분, 리딩 엣지가 굉장히 칼날처럼 얇잖아요. 이 부분을 약간의 페이스처럼 두껍게 그라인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으로 공을 터치하면 아주 잘 나갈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리딩 엣지에 그라인딩을 마쳤는데, 일반적인 어프로치는 이런 식으로 셋업을 하게 되지만 이 웨지를 이용한 퍼팅의 셋업은 자, 이 리딩 엣지 부분으로 공을 이렇게 중턱을 이렇게 겨냥을 해서 퍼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샤프트가 오른발 쪽으로 과도하게 이렇게 놓여지는, 어, 굉장히 불편한 셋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로프트와 lie각을 살짝 조절을 함으로써 샤프트가 이런 식으로 오게끔, 자, 리딩 엣지로 퍼팅을 하게 되겠지만 샤프트는 이쪽으로 오게끔 로프트 lie각을 조절을 해 보겠습니다. 너무 과도하면 부러질 수도 있는데 그래도 꺾을 수 있는 만큼 충분히 꺾어야 되기 때문에 한번 꺾어 보겠습니다. 어우, 각도가 이렇게 놓여있다면 이 정도 각도였는데 이렇게까지 꺾였어요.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작업이 끝났습니다. 로프트와 lie각을 조절을 해서 일반적인 그 퍼터의 모양으로 자, 잡고 퍼팅을 할 수 있는 그런 lie 로프트 각으로 자, 만들어 줬고요. 리딩 엣지를 평면화 시켜서 공을 터치할 수 있는 이 터치 부분을 굉장히 두껍게 만들어 줘서 자, 편안하게 터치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놨고요. 또 자, 이렇게 둥근 그 모양의 리딩 엣지를 거의 일자로 이렇게 만들어서 공을 쉽게 터치할 수 있는 그 부분을 쉽게 광범위하게 만들어 줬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고 보니까 어, 그 치퍼라는 클럽이 있어요. 그린 주변에서 칩샷을 쉽게 할 수 있는 아마추어 전용의 클럽인데 약간 그런 느낌의 치퍼 느낌의 모양도 그렇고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이것으로 스트로크를 했을 때 어떤 느낌이고 또 어프로치도 잘 될까, 또 벙커샷까지도 쉽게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직접 가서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접 그린에서 쳐보기 위해서 나왔고요. 자, 퍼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거리가 하나, 둘, 두 발하고 조금이니까 대략 이 미터 한 이 미터? 이 미터 한 이십 정도 되는 약간의 훅라인입니다. 자, 터치감이 어떤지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음. 왠지 스트로크를 할 때 헤드를 편안하게 내려놓고 스트로크가 아니라 딱 하늘에 올린 상태에서 이 공의 중간을 때려야겠다라는 높이를 정확하게 지켜서 셋업을 해서 그런지 왠지 안정감이 있어요. 이렇게 웨지를 가지고 스트로크 하게 되면 헤드가 떨리는 것도 없고 왠지 안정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리딩 엣지를 저렇게 평면화 시켜서 하니까 굉장히 편안한 느낌이 있는데, 자, 공의 구름도 좋고 어, 왠지 좌측 우측으로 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지만 어, 방향성도 상당히 나쁘지 않은, 자, 그런 느낌입니다. 오, 생각보다 정말 괜찮은데요? 어, 생각보다는 괜찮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기 홀컵이 보이실 텐데요. 생각보다 홀컵이 멀리 있는데, 자, 어느 정도 거리가 되는지 한번 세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셋, 열넷. 지금 대략 거리가 열네 발 정도 되는데 여기서 보여지는 거는 S라인인 것 같아요. 자, 연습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한 번 정도 먼저 스트로크를 해보고, 롱퍼팅, 롱퍼팅은 어느 정도 정확도를 보이는지, 공이 잘 맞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우측에서 좌측에서 또 슬라이스 방향. 아, 거리감은 대충 이 정도 되는 것 같고, 방향은 제가 생각할 때 살짝 지금보다 약간 왼쪽을 봐야 될 것 같아서, 자, 살짝 왼쪽을 보고, 자, 쳐보겠습니다. 롱퍼팅은 어떤지. 어, 뭐 내가 정확하게 치지 못해서 이 공의 밑을 치게 되면 공이 당연히 이렇게 떠서 가는 이런, 어? 당연히 떠서 가겠지만 공의 중앙을 정확하게 친다면 아주 구름은 아주 괜찮은데요. 자, 다시 한번. 자, 웨지로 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중앙을 살짝 밑을 치면 공이 뜹니다. 자, 이런 식으로 거리가 못 맞았지만 다시 한번. 자, 아, 생각보다는 롱퍼팅은 공을 좀 멀리 쳐야 되기 때문에 임팩을 하는 순간 공이 살짝 이 페이스를 타는 듯하게 공이 살짝 떠가는 모습입니다. 자, 다시 쳐보겠습니다.
어, 이번엔 너무 빨리 쳐서 홀컵을 맞긴 했지만 생각보다는 괜찮은 그런 모양입니다. 자, 이번에는 완전 숏퍼팅. 제가 아까 말한 우정의 금가는 그 거리, 아, 그 정도 홀아웃을 할 때 우리가 정상적으로 딱 서서 긴장하고 치는 것보다는, 자, 오른발 앞으로 해서 이런 모양으로 홀아웃을 어, 하게 되는데, 자, 이렇게 간단하게 홀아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들어와서 음, 가볍게 리딩 엣지가 딱 공을 튕겨내는 게, 어우, 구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 정말 좋아요. 퍼터로 이렇게 자세를 잡고 이렇게 굴리는 것도 좋지만, 지금 이, 지금 이 웨지는 어, 라이각이나 로프트각을 다 조절했기 때문에 이렇게 퍼터처럼 똑바로 서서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어. 자, 하지만 홀아웃 하듯이, 자, 리딩 엣지로 땅. 어우, 구름이 아주 좋습니다. 자, 이거 지금 퍼팅이 굉장히 좋았는데 치퍼 어프로치는 어떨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원래는 웨지 퍼팅을 찍기 위해서 오늘 그렇게 소개를 하기 위해서 리딩 엣지를 갈고 라이 로프트를 꺾어서 이렇게 퍼터처럼 만들었는데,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자, 이 각도라든가 페이스가 누워있는 이런 모양이 완전 치퍼 같은 모양이 돼 버렸어요. 그래서 자, 어프로치를 한번 해볼 건데, 어, 어프로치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너무 궁금해서 자, 쳐보겠습니다. 여기에서 대략 아주 내리막이 많이 심하고 한 핀까지 대략 이십 미터, 이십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걸로 공을 홀아웃을 했을 때 어떻게 될지, 페이스가 완전히 누워 있으니까 공은 아주 높게 뜨겠죠. 스핀도 걸리고. 자, 굴리는 샷은 못하고 그린 주변을 가볍게 띄우는 샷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우, 그냥 공이 그린에 떨어지자마자 팍 서네요. 지금 보이시는지는 모르겠으나, 자, 카메라가 저 혼자 찍는 거라서 어, 저런 거 구현해야 되는데, 자, 다시 그냥 내리막인데 멀리 가지도 않고 그냥 공이 서버립니다. 자, 세게 쳤는데, 자, 스핀. 스핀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이런 스핀을 주면서 자, 라운드 한다면 굉장한 고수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하나, 자, 멀리 칠 수가 없는데요. 멀리 쳐지지가 않고 그린에 떨어지면 무조건 그냥 원바운드의 스핀이에요. 자, 자, 그린 원, 투, 오, 딱 쓰죠. 이번에는 내리막 팔 미터 정도의, 자, 내리막이에요. 그래서 그린에 공이 올라가게 되면 약간의 런도 있을 수 있는 그런 곳인데, 좀 전에 이십 미터 정도 샷은 공을 쳤을 때 핀까지 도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린에 올라가면 그냥 스니까 도달하기가 힘들었습니다. 어, 사실 제가 이걸로 퍼팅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지금 이렇게 만들어서 자, 영상을 찍고 있지만 갑자기 어프로치를 했더니 너무 좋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건 치퍼도 아니고 뭐 어떤 퍼터도 아니고 뭐 굉장히 특이한 그런 <laughs> 제품이 만들어진 것 같은데, 제가 다음 시간에, 어, 라운드에 가서 그린주변 칩샷과 뭐 모든 벙커샷 그리고 퍼팅까지 이 웨지 하나 가지고 스윙을 해서 스코어 내는, 어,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괜찮아요. 이제 뭐 벙커도 한번 해봐야겠지만 어프로치, 자, 짧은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린에 올라가서 자, 바로 씁니다. 어프로치는 항상 치는 순간부터 자, 홀컵까지 헤드를 던지듯이 이 헤드가 홀컵 방향까지 가야지 올바른 어프로치라고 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아이고, 너무 뜨네. 그린, 아이고, 그냥 자신 있게 더 크게 쳐야 되는데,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서 그린. 어, 이건 이상하게 쳤는데도 쓰네요. <laughs> 이번에는 완전히 가까운, 어, 대략 다섯 발 정도에 되는 어프로치인데요. 이런 거는 정상적으로 치면 완전히 로브샷처럼 이 페이스가 완전히 땅 지면과 거의 일치하기 때문에 로브샷처럼 나갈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핸드 퍼스트를 줘서 자, 어프로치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다시 공이 보내는 게 힘드네요. 스핀이 너무 먹고 잘 떠서 그린으로 가라. 자, 그린까지 보내는 게 힘듭니다. 다시 자, 쭉 밀어서 그래도 스핀이 확 먹죠. 다시 한번 완벽하게 쭉 밀어서 자, 스핀이 먹어서 핀까지 가는 게 하나도 없어요. 퍼팅 찍으러 왔다가 이게 뭐 하는 거지? 자, 이번엔 더 가깝게 점점 점점 가깝게 가봅니다. 자, 바로 핀 옆에 한 삼 미터 정도 헤드를 보내기. 이것 역시 뻥 떠서 헤드가 더 빨리 가네요. 자, 다시 공 투터치 나올 것 같은데, 자, 오른발에 많이 두고 밀어서 오케이. 자, 스핀이 딱딱 먹네요. 스핀. 자, 오른발 땅. 떨어지는 순간 바로 원바운드 스핀입니다. 오른발에 많이 주고 땅.
아, 그린 주변에서 그냥 스핀이 팍팍 걸리니까 이거 정말 무기가 될 것 같은데요. 퍼터로 쓰려고 웨지를 개조했는데 치퍼로서는 스핀 짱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벙커샷에 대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벙커는 어떻게 하냐, 뭐 페이스가 누워 있으니까 그냥 치면은 당연히 공 밑을 그냥 지나갈 것 같아요. 바운스가 또 받쳐주기 때문에 그냥 지나갈 것 같습니다. 가볍게 한번 해볼게요. 이거 뭐 대충 쳤는데 그냥 쑥 지나가네. 자, 어프로치 이상하게 하는 어프로치처럼 그냥 막 쳐볼게요. 이렇게 해서, 어우, 그냥 쑥쑥 나가는데? 어프로치 하듯이 팔로 막 쳐보겠습니다. 어이구, 공이 그냥 빵빵 터져요. 자, 정상적으로 제가 어프로치 한다면 이렇게 서서 바깥쪽으로 들어서 인아웃으로 이런 식으로 깎아서 이렇게 치는데, 사실 얘는 그렇게 치기 조금 힘들어요. 자, 일반인들 어프로치 하듯이 들어서 팔로 이렇게 뻥 터트리니까 그냥 바로 빠져나갑니다. 자, 이거 벙커샷이 더 무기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서 팔로 그냥 치는 거예요. 자, 오, 보셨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버리는 이 샌드웨지 하나를 가지고 어, 퍼팅을 하려고 만든 이 퍼터죠. 웨지 퍼터. 자, 이 웨지 퍼터를 만들었는데 생각보다 어프로치라든가 벙커에 굉장히 용이한, 이거 뭐 치퍼가 다 이런 거 같은데 앞으로 들어서 선수들처럼 쫙 깎아서 벙커샷을 이렇게 깎아 치겠지만, 이거는 그냥 일반인들 막 치는 것처럼 팔로 막 들어서 이렇게 치는데 공이 쭉쭉 빠져나가요. 이게 정말 무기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남는 웨지 있으면 버리지 마시고 이런 거 하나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연습하는데도 굉장히 재밌고, 뭐 일반적인 그런 정상적인 클럽들을 사서 쓰다가 바꾸고 바꾸고 하는데, 이런 거 특이한 모델, 나만의 특이한 모델 하나 가지고 있는 것도 정말 나쁘지 않으니까 이런 거 하나씩 만드셔서 즐거운 골프 하는 거죠. 뭐 여러분들 꼭 하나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다음 시간에 라운드를 가서 이 웨지를 가지고 퍼터 다 놔두고 갈 거예요. 웨지를 가지고 가서 퍼팅, 칩샷, 어프로치, 자, 벙커, 뭐 스코어 내긴 좀 힘들겠죠. 뭐 숙달이 안 되고 연습이 안 됐으니까 그 모든 것을 이걸로 하는 거, 영상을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벙커 그냥 막 치면 막 나가요. 진짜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대고 팔로 들어서 그냥 치면 나갑니다. 자, 이렇게 나가요.